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을 맞는 새로운 은혜로 오늘 우리 인생을 지켜줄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이번 한 주의 첫날이죠. 이번 한 주간 이렇게 아침 묵상을 새롭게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첫 시간을 구별하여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구별하여 받으시고 이번 한 주간도 은혜로 지켜줄 줄 믿습니다. 오늘은 쓴물이 단물로라는 제목을 가지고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좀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십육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나오죠. 홍해를 나와서 수르 광야를 다닙니다. 삼 일 동안 수르 광야를 다니다가 마라에 도착을 해요. 근데 마라에 도착했을 때 여기서 쓴물이 나오죠. 삼 일 동안 마실 물이 없어서 고생을 했는데 마라에 도착해서 쓴물이 나오자 백성들은 원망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목생들과 달리 기도하죠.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이를 통해서 주고자 했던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냐, 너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기 위함이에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광야길과 같은 인생길을 걸으면서 우리가 경험하는 크고 작은 문제들, 크고 작은 아픔들, 상처들, 이 모든 것을 아시고 고쳐주시길 원하시는 분이심을 보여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 되는 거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정말 이렇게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이러한 치료하시는 은혜를, 정말 이렇게 모든 것을 고치신 하나님의 은혜를 왜 맛, 왜 맛 못 봅니까? 그것은 우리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기도함으로, 말씀 보고 기도함으로 한 주 시작하잖아요. 이렇게 시작했을 때 우리를 치유하신 하나님을 분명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마라를 지난 다음에 다시 어디로 갔다고 그랬어요? 엘림으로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엘림은 어떤 곳이었을까요? 이 엘림은 마라와 전혀 다른 곳이었어요. 이곳에서는 물, 샘 열둘과 종려나무 일흔 그루가 있다. 샘물이 열두 개가 있었어요. 그리고 종려나무가 칠십 그루가 있었어요.
이 열둘과 칠십은 성경에서 완성수예요. 완성수는 뭐냐면 그 자체가 열두 개다, 칠십이다. 이 숫자 자체도 중요하지만 이 숫자는 모든 것을 완성되어져 있는 숫자예요. 다르게 말하면 그날에 엘림에 가서 물을 먹고 쉬고 이렇게 먹을 것을 먹었는데 완전했다. 그만큼 풍요로웠다. 풍성했다. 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숫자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엘림은 마라와 대조가 되죠. 마라는 쓴물이 있었어요. 근데 엘림에서는 마실 수 있는 풍요로운 물들이 있었고 그늘이 있었고 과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먹을 것과 마실 것이 풍요로웠던 땅이 바로 엘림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마라를 지나자 어디로 온 거예요? 엘림으로 온 게 된 거죠. 그렇다면 마라를 지나서 왜 엘림으로 인도하셨을까요? 이걸 통해서 주고자 했던 교훈은 뭘까요? 사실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에게 정말 마라와 같은 광야와 같은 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어려움들만 있지 않고 하나님께 때로는 뭐예요? 엘림과 같은 시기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왜요? 마라만 계속 다니면 우리 지치지 않아요. 우리가 끝까지 여정을 못 가잖아요. 그래서 엘림과 같은 여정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엘림과 같은 여정이었을 때 우리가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사실 우리가 참 문제는 뭐냐면 마라를 거치고 엘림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 엘림이 감사한 거예요. 그런데 엘림에 먼저 갔어 봐요. 이 감사를 몰랐을 거예요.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좋은 것들, 풍요로움들을 허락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 감사해야 됩니다. 그러면 정말 기뻐해야 돼요. 근데 인간이 참 못하는 게 있어요. 그건 뭐예요? 엘림에 대해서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너무나 많은 것들, 좋은 것들 허락하셨는데 그것에 감사하지 못하는 거예요. 정말 인생에 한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인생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은 없어요. 한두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마라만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인생에 엘림도 있어요. 하나님께서 인생의 문제, 내 인생의 문제가 한두 개 있지만 그렇지 않은 너무나 귀한 것들, 하나님께 허락하신 많은 것들이 있죠. 그런데 엘림을 보지 못하고 마라만 봄으로 인해서 늘 불평하고 감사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번 한 주간은 조금 엘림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정말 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좋은 것들, 귀한 것들, 값진 것들을 볼 줄 아는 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무엇보다도 그래서 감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은 정말 감사함으로 좀 시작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 내게 허락하신 엘림이 무엇인지 돌아보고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마라와 엘림, 마라를 거친 다음에 엘림을 보여주신 이유가 있어요. 그거는 대조가 되고 있어요. 뭐가 대조가 되고 있냐면 마라와 엘림이 대조가 되죠. 이것은 마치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의 광야와 가나안이 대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땅에서의 삶과 언젠가 우리가 들어갈 하나님 나라, 하늘 나라와 대조를 이루는 것.
그래서 우리 인생은 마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마라의 끝에 우리는 엘림에 도착할 거예요. 우리 인생이 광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이 광야의 끝에 뭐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가나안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땅의 삶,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것으로 끝나지 않아요. 그 위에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하나님 나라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을 아실 거예요. 아마 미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사님 중에 한 분으로 알려졌죠. 그래서 이 목사님을 기념하는 날까지 정해서 미국 전체 공휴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미국 사회에 큰 영향력을 미친 분이세요. 이분은 평생을 흑인 인권운동을 위해서 투쟁하셨습니다. 사실 이게 쉽지가 않죠. 특별히 처음에 이 흑인 인권운동을 위해서 투쟁할 때, 처음에 투쟁을 시작할 때 가족 생각이 너무 많이 났대요. 왜냐하면 테러를 당할 수 있잖아요. 나야 내가 좋아서 내 소신으로 내 믿음으로 하는 거지만 우리 가족마저도 잘못된다면 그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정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두려움 가운데서도 그 일들을 해냈죠. 뿐만 아니라 늘 의문이 있었어요. 뭐냐면 그가 이렇게 활동했을 당시에는 해결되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흑인 인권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투쟁했지만 현실은 전혀 변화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 가운데 의문도 들 수 있게 됐죠. 결국에 마지막 날에는, 마지막에는 암살을 당하게 됩니다. 정말 늘 테러 위협에 시달렸고 또 변하지 않는 현실로 인해서 너무나 낙심되는 순간도 많았고 결국 마지막에는 암살로 죽음을 맞이하게 돼요. 그럼 이 힘든 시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을까? 어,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 어, 이렇게 저격당하기 전날 밤 멤피스에서 했던 마지막 설교에 이런 내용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내용이 있었냐면, 누구나 그렇듯이 저도 오래 살고 싶습니다. 실제로 아주 오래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수명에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뜻을 행하길 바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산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산 위에서 저 너머 약속의 땅을 바라보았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곳에 들어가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우리가 한 백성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갈 것이라는 사실을 이 밤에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오늘 밤 저는 행복합니다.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두렵지 않습니다. 내 눈은 이미 다시 오시는 주님의 영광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산에 오르게 하셨습니다. 저는 이미 다시 오시는 영광의 주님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저는 행복합니다. 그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었어요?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봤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인생이 마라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엔 엘림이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 우리 인생에 가장 좋은 날은 오지 않았어요. 그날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힘들고 어렵지만 정말 다시 오실 주님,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칭찬해 주실 거죠. 그날을 바라보고 또 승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이 비록 마라와 광야와 같지만 우리 인생의 여정의 끝에 기다리는 엘림과 가나안 땅을 바라봄으로 날마다 승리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어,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기도하실 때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날에 하나님께서 정말 마라를 지나 엘림을 만나게 하셨습니다. 정말 우리도 날마다 이 엘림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정말 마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엘림으로 인도하실 거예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지금 당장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내고 믿음을 지켰을 때 엘림과 같은 풍요로운 곳으로 보내주실 것이다. 이 땅에서 또 하늘나라에서 우리에게 엘림을 허락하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은 이번 한 주간의 첫 시작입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 저와 함께하여 주시고 저와 동행하여 주시고 제게 승리를 달라고 이 시간 목소리로 이번 한 주간의 삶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그날에 마라를 지나서 엘림에 도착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인생이 마라로 끝나지 않을 것임을 저희가 압니다. 이 길의 끝에 엘림이 기다리고 있음을, 광야로 끝나지 않고 가나안이 기다리고 있음을 저희가 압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장차 가게 될 가나안을 바라봄으로 정말 믿음을 잃지 않고 어떤 어려운 어떤 형편 중에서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광야길 끝에 기다리고 있는 가나안 땅을 바라봄으로, 마라 끝에 기다리고 있는 엘림을 바라봄으로 정말 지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또 이번 한 주간 세상 속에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셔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 주셔야 되겠습니다. 참 인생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산적해 되어 있는 아픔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운데 일하여 주시옵소서. 그 가운데 고쳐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함께 좀 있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 나의 자비로운 주여, 나의 몸과 영혼을 주님 은혜로 다 채워주소서. 이 세상 괴로움 걱정 근심 주여 받아주시고 험한 세상에서 인도하소서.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
주소서. 모여라 주께 찬양하라, 나의 귀한 친구여, 주님 앞에 너 두 손 모으고 오 너의 슬픔 세상 눈물 너의 쌓인 아픔을 십자가 앞에 너 모두 버리고 예수, 오 예수, 지금 오셔서 예수, 오 예수, 채워주소서.